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삐약이 집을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여기 삐약이 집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잘 보시면 요게 삐약이 밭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요건 물 마시는 데고요. 여기 반짝이는 건 테이프로 붙인 겁니다.
아, 일부러 물처럼 하려고?
따라오세요. 여기는 어떨 겁니까? 여기는 응답하는데 여기는 쉬하는. 그리고 여기 밖으로 나갈 수 있어요. 밖을 한번 구경시켜주게 해줄게요. 이건 내가 그린 나비. 이건 내 친구 정가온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정가온이랑 같이 했습니다. 요건 내가 그린 꿀벌들. 꿀을 모으러 가는 거죠. 요건 정가온이 그려준 예쁜 나팔꽃. 자, 이제 한번 뒤로 다시 넘어가 볼게요. 아, 설명 안 해준 게 있어요. 여기는 여기 가서 이렇게 나무 타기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사과도 따먹을 수 있습니다. 나무 타기, 나무까지 올라가서 이렇게 냠냠 먹을 수도 있고, 뒤로 넘어가 볼게요. 여긴 TV 보는 거예요. 훌랄랄라, 훌랄랄라, 신난다! 띡. 여기에서 서랍장에서 다쳤을 때 필요한 것도 있고, 꾸밀 때 쓰는 것도 있고, 이런 것들 많이 들어있어요. 공구 상자가 들어있고, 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쭉쭉쭉쭉 올라가서 자기 자리에 푹 놓을 수 있습니다.
베개는 하트 자리가 아니잖아요.
뭐야?
그게 하트 아니에요?
아니, 여기에 더 예쁜 게 있잖아요.
아, 베개가 하트구나.
요것도 파트긴 한데 뭐가 다른 점 같아요?
아, 걔는 꽃 모양 같기도 하고.
정답입니다.
아니, 강아지가 배고플 때는 어떻게 해요?
배고플 때요? 여기 사료가 있긴 한데 사료가 싹 없어지면 여기 있는 맘마랑 사료랑 이런 거 드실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사료랑 빵이랑 당근, 물을 준비했습니다.
아, 한번 볼 수 있나요?
네, 수건이랑 같이 나올 수도 있는데 수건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신기한
자, 이제 제가 만든 것들을 이제 조금씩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요건 남자 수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보석은 남자예요.
음.
자, 이제 여자 수건을 한번 구경해 볼게요.
뭐가 다른 점 같아요?
이건 보석 모양 같아요.
저것도 보석 모양이지만 어떤 게 다른 것 같아요?
어, 글쎄, 뭐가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색깔이 다르죠.
아, 색깔이 다르구나.
그리고 보석 모양도 다르죠?
그렇네요.
동그라미는 똑같아요. 하지만 여기가 색칠되어 있어요. 똑같긴 한데 여기 하늘색으로 색칠되어 있지.
아, 음,
한번 뒤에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음식도 소개해 주세요.
네. 당근,
우와.
요건 무.
어,
이건 사료이고요. 이거는 쌀. 이거는 당근이고요. 아까 알려준 거 무. 아, 이것도 당근입니다.
<laughs> 당근은 잘 먹나 보네요.
이건 빵이에요, 빵.
바게트 같이 생겼네요.
네, 이건 바게트 빵이고요. 이것도 모유예요.
우와, 너무 예쁘다, 지원아.
사료고. 이런 많은 게 있어요.
너무 예뻐요.
이상 지원이가 안내 말씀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딩동댕동. 포인트로.
어?